사, 삼, 이,
지랄 로드호그 야 재웠어. 힐 밴 나 삼 초 힐 밴 삼 초. 야 힐 밴 넣었어. 그거 되지. 야 로드호그 힐 밴 로드호그 힐 밴. 파라한테 정화 빠졌어. 파라 개피야. 나이스 겐지. 호그한테 힐 밴 넣어줄게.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heal ban. Nice. 나 궁 있는데 겐지야 너 준비됐냐? 가볼까? 야 호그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. 저 힐 밴 존나 많아. 야 가보자 가보자 겐지야 가보자. 아 씨발. 아 새끼 언제 간다는 거야. 야 위에 이 층. 그래 레알 좀 가자. 지랄. 시그마랑 겹쳤어. 겹친 건 어쩔 수 없어. 이겼으니까 됐지 뭐. <laughs> 이겼으니까 됐지 뭐. 그래 나도 너가 갈 때부터 믿음이 안 가긴 하더라. 더럽게 안 가요. 각이 나왔었지. 내가 힐 밴 다 넣어줬다고 말했잖아. 우리가 밖에서 완전 막고 있는데 뭔 소리야. 고집 좀 부리지 마. 아 쟤도 고집 개오지네 너. 아니 그럼 채팅을 하고 말로 해 병신 새끼야. 왜 욕질이야. 꼭 못하는 애들 저렇게 욕하더라. 하남자 특 갑자기 욕박음. 니 킬대 승률을 왜 봐, 씨발 게임하는데. 누가 그런 거 보고 하니? 하남자 특 승률 이런 거에 존나 집착함. 일단 자리야 셀프 방향 없어. 다 없어. 야 메르시아 살렸다. 윈스턴 조금 힘들지 않을까? 소리가 씨발 왜 이렇게. 왜냐면 뛰는 게 너밖에 없어가지고. 잉? 메르시 피일이야? 나이스. 응. 야, 너 잠깐만. 소리가 이상해졌어. 너 힐 밴.
아이 씨발 소리가 왜 이래! 야, 오리사 그냥 힐 없으면 너 그냥 뽕 줄게. 우리 팀 줄 안 줘도 되는 거. 어 나이스. 막는 거 good. 씨발 안 보여. 자리야 방벽 두 개, 한 개 남았다, 한 개. 저 캐서디 피일이야? 자리야 방벽 다 썼을걸 이제? 나 장전. 여기 왼쪽에 캐서디. 캐서디 피일이야? 힐 밴이고. 나 장전. 나이스. 괜찮 괜찮. 야 위도우 나왔어 위도우. 일단 앞, 앞에 그거 그거 우리 앞에 못 나가 리사야. 엄마. 아 다시 가자. 야 힐 밴 오리사 힐 밴 넣어놨어. 궁 잘 들어갔다. 위도우 반피야? 아니 위도우란다 메르시. 나이스 나이스 수고 수고. 아 존나 미친 새끼. 존나 지 고집 존나 부려 병신 같은 게. 이때 이때 이때! 내가 들어가라 할 때가 이때거든요 지금? 지금 이 새끼 씨발 아, 이 새끼의 입장은 그거야. 옆에 왼쪽에 파라가 돌려 궁 쓰려고 한다. 근데 보면 뭐야? 파라 내가 맞춰서 피 반이지. 아니 어. 안에 있는 힐러들은 씨발 다 힐 밴 먹었지. 그러면 당연히 궁각 아니에요? 저기 뭐 씨발 무슨 코르키가 있던 것도 있었어도 그거 정화도 없었고 젠야타가 있던 것도 아닌데 갑자기 무슨 우리가 죽을까봐 그걸 했다는 게 너무 어이가 없어.